네, 기초전기전자 이번 시간에는 축전기의 연결과 또 대전된 축전기에 에너지가 어떻게 저장되는가, 얼마나 저장되는가, 그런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축전기 연결해서 먼저 병렬 연결을 보면, 이거는 여기 다시 그려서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C1, C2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제 전하가 이쪽이면 플러스 Q, 마이너스 Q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된 걸 병렬 연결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여기는 이제 커패시턴스가 다르니까 전위차가 일정한데 커패시턴스가 다르면 여기 전하도 이렇게 다를 수 있죠. 여기는 플러스 Q2 마이너스 Q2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이제 두 개를 연결한 게 등가적으로 이 하나로 이렇게 될 수 있는가, 등가 커패시턴스로 <clears throat> 이렇게 되면 얘가 어떻게 되겠는가 하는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이제 이 병렬 회로를 해놓고 전위를 가하면 여기 전위차는 서로 다 똑같겠죠. 여기 전위차가 델타 V1 1이죠. 그리고 여기가 델타 V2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만약에 전위차가 여기하고 여기하고 전위가 다르다면 전자가 이동을 해서 같게 만들어 주겠죠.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 여기 전위가 다 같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델타 V1하고 델타 V2는 델타 V하고 같다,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여기 Q 마이너스 Q 이렇게 된다. 그러면 여기서 델타 V를 커패시턴스의 정의대로 해서 델타 V분의 Q라고 그러면 요것을 V1을 나타내면 C1분의 Q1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잠깐만, 여기 같고 요렇게 하는 것보다 요런 관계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를 매칭을 시킨다고 그러면 여기서 Q가 이거 두 개의 전하량을 합친 거하고 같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게 C 여기에 Q라는 것은 C equivalent의 델타 V 이렇게 될 거고, 여기 Q1에 저기서 Q1이라는 것은 C1 델타 V1, 델타 V1은 결국 델타 V하고 같죠. 플러스 C2 델타 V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델타 V를 다 소거하면 이런 간단한 관계가 나옵니다. 그래서 커패시턴스는 병렬로 이렇게 연결하면 합성 커패시턴스는 두 커패시턴스의 합이 된다는 이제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 있고, 조금 또 물리적인 의미에서 요 1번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하를 이동시키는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변환된다. 여기 이제 전원이 연결되지 않고 전하가 이렇게 대전이 안 돼 있을 때 전원을 이제 연결해서 스위치를 닫으면 여기 전기가 전자가 움직여 가서 등전위를 만들죠. 그러면 이게 전하가 이동한다는 거죠. 그러면 전하가 이동하면 여기 이제 그 기전력으로 인해서 전하가 이동을 하는데, 이동을 하면 일을 한 거죠. 이 일이 어디로 가느냐 하는 거죠. 일을 했으면 이 일이 어디로 가느냐 하면 여기에 전기 에너지로 여기 저장이 된다 하는 겁니다. 저장이 됐으니까 나중에 전원을 없애고 여기에 뭐 다른 저항을 달거나 하면 이게 다시 방전하면서 일을 하겠죠. 그래서 커패시터는 그 전기를 저장하는, 전기 에너지를 저장하는 장치다. 전하의 이동이 멈출 때 축전기는 최대 전하를 갖는다. 이 말은 전원을 연결 안 했다가 전원을 연결하면 전자가 움직여서 나중에 이제 전자의 이동이 없을 때 그때 최대로 다 저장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되기 때문에 더 안 흐른다 하는 겁니다. 뭐 이 내용은 다 했죠. 그래서 병렬 연결일 때 이것을 이제 일반화하면 그 병렬 연결일 때 커패시터는 병렬 연결을 하면 그 등가 커패시턴스는 각각의 커패시턴스를 다 뭐 n개 같으면 n개 다 더한 거하고 같다. 그런 말이죠.
그 다음에 직렬 연결. 병렬 연결은 우리 저항에서 직렬 연결한 거하고 비슷하죠. 그러면 커패시터의 직렬 연결은 이거 저항에서의 병렬 연결하고 좀 비슷하지 않을까 유추할 수 있는데, 실제로 이제 이런 모양으로 나와서 그런 모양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요 그림에서 이제 여기 바로 그림에서 해보면 여기에 요것부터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커패시터가 두 개가 이렇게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데 전원을 이렇게 연결했다. 여기가 C1, C2, Q1, Q2. 이게 이쪽은 마이너스 Q1이라는 거 아니까 그냥 Q1, Q2로 이렇게 간략하게 표현하겠습니다. 이 Q1하고 Q2 관계가 어떻게 될까? 이것은 <clears throat> 스위치, 이제 이렇게 전원을 연결하면 여기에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전자가 이쪽으로 도망을 가겠죠. 그래서 전자가 이렇게 쌓일 겁니다. 이쪽은 여기가 플러스니까 전자가 이쪽으로 오겠죠. 그러면 전자가 부족해서 플러스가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온 양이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여기 Q1이라는 전하량을 가지면 여기는 마이너스 Q1이라는 전하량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커패시터 이쪽에 플러스 Q가 생기면 반대쪽은 크기가 같고 부호가 다른 전하량이 이렇게 생기게 되죠. 왜냐하면 여기 플러스인 만큼 여기 있던 전자들이 또 이쪽으로 딸려와서 이렇게 쌓이게 되죠. 그래서 요 전하량하고 같은 만큼 그 부호는 다르고 크기는 같은 만큼 쌓이게 되죠. 여기는 그만큼 빠져나갔으니까 다시 Q1 플러스가 이렇게 되죠. 그래 놓고 보면 다 Q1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결국 그냥 하나의 전하량으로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직렬로 연결하면 Q1, Q2는 그냥 여기 등가 회로로 했을 때 이 Q를 Q라고 그러면 그냥 Q하고 같아진다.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전위차는 각각 이렇게 다르겠죠. 이렇게 다를 겁니다. 그래서 델타 V1 플러스 델타 V2가 델타 V가 될 거다. 그래서 델타 V1은 커패시턴스의 정의대로 하면 이렇게 되니까 C1분의 Q1인데 Q1이 바로 Q죠. 이렇게 되고 이것은 C2분의 Q가 되고, 그런데 이 델타 V는 등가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다. 등가 회로에서 보면 바로 이 등가 커패시턴스 C equivalent 분의 Q하고 같죠. 그래서 이 Q를 다 제거하면 등가 커패시턴스의 역수가 각각의 커패시턴스의 역수하고 같다. 이런 결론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C equivalent로 하면 이렇게 되죠. 이거는 이제 이렇게도 되는데 이 말을 하기 위해서 축전기를 직렬로 연결하면 합성전기 용량은 임의의 한 축전기의 전기 용량보다 항상 작아진다. 예를 들면 하나만 있을 때, 그래서 이때는 C1 이렇게 되죠. 근데 두 개가 있으면은 요렇게 되는데, 이게 이제 요것하고 요것하고 비교해 보면 쉽겠죠. 이거 둘 중에 어느 게 크냐 하면 이게 크죠. 근데 요것은 하나만 있을 때의 등가, 이거 한 개 있을 때, 이건 두 개 있을 때 등가 커패시턴스라고 그러면 <clears throat> 결국 C equivalent 두 개 분의 1이 C equivalent 한 개 분의 1보다 크다. 이거 역수로 하면 이렇게 되죠. 한 개 있을 때보다 두 개, 세 개 하면 자꾸 직렬로 연결하면 할수록 커패시턴스가 작아진다는 말이에요. 자, 요거 좀 전에 한 걸로 예제를 풀어보죠. 그리고 요 앞에서 조금 이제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데, 특히 이제 두 개만 있을 때는 이렇게 되죠. 이럴 경우는 이제 이 식 쓰는 것보다 이제 요것을 계산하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계산하면 더 쉬워지죠. 여러 개 있을 때는 이렇게 계산하는 게 이 방법이 복잡하고 이게 항이 많아지면 어렵지만 두 개만 있을 때는 이렇게 할 수 있죠. 이게 저항의 병렬저항, 그러니까 병렬저항의 합성 저항값 구할 때 이렇게 많이 했었죠. 두 개만 있을 때는 이렇게 하면 된다. <clears throat> 그래서 커패시터가 직렬로 이제 두 개가 연결되어 있을 때는 이 방법으로 하면 편하게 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